그 다음 롤러코스터는 관광 짓고 싶다. 이거 나는 넓은 길이 좋아. 내 길 넓게 하면 또 애들 길 잃어가지고 이상한 좋지 않은 사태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일자 길로 만들어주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다시 없애는 거야. 이렇게. 아니네, 있는 게 나은 것 같다. <laughs> 의자 깔아서 자연스러운 쉼터를 만들어주고, 가로등 없애자. 아, 가로등 이상하다. 어울리지가 않아. 아, 다 없애. 아, 이거지. 쇠 의자로 하자. 쇠 의자. 쇠 의자를, 쇠 의자. 엄청난 쇠 의자. 여기도 건물을 지읍시다. 공장 건물을. 돈이 많아서 너무 행복하다. 무한맵보다 돈이 많은 게, 유한맵인데 돈이 많은 게 더 행복해. 뚜껑 닫고, 뚜껑 닫고, 한 칸 띄고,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리고 라인 넣어주고, 주황색 라인 넣어주고, 검은색 깔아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뭔가 희한한 게 없어. 희한한 느낌? 뭔가 그래도 마음에 들어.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맞아. 말 그대로 그럴듯해. 말 그대로 그럴듯. 요거 괜찮은데? 이 스타일? 그 롤코 3에서는 나무 의자 아니면은 못 부수거든요. 대리석 의자나 돌 의자나 쇠 의자나? 근데 롤코 2에서는 모르겠어요. 근데 다 부수, 아니 롤코 2에서는 아마 다 부술 거예요. 재질 상관없이. 아마도 그럴걸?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마 부서질 거예요. 롤코 2에서는, 1, 2에서는 재질 상관없이 다 부술 거야. 우리 돈 너무 넘쳐나니까 이제 복집에 신경 씁시다. 미화원을 40명 고용하고 엔터테인먼트 10명. 근데 엔터테인먼트 팬더 말고 바꾸자. 뭐 있지? 고릴라, 호랑이, 코끼리, 그다음에 기사. 별로 없네 종류. 경비원도 고용하고 경비기사도 고용하고. 모션 시뮬레이션 개발됐다. 괜찮은 게 뭔가 애매한 거 넣을 적에 이런 애매한 공간 있잖아? 애매한 공간? 애매한 공간 뭐 넣을 게 없어가지고 애매한 적에 말 그대로 애매한 공간. 추상적인 테마. 검은색 하자. 요거랑 이거랑 왜 다르지? 여기 위에는 지금 주황색이, 위에가 주황색이고 아래가 검은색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위에가 검은색이고 여기 주황색이네? 반대지 왜 이게? 반대야. 뭐야? 열기. 대기줄은 이렇게. 여기도 또 이거 지어주고 또 똑같은 스타일로, 똑같은 스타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또 이거 철판 깔고요. 여기다가 철판. 그래서 여기다 굴뚝 같은 거 달고 기어 같은 거 넣어주고 이렇게. 이거 좋네 되게. 이거 기어 테마? 기계 테마 좋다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써도 괜찮겠다 생긴 게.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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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 하나. 됐어. 뭔가 지금 차 보이고 있어 지금. 이런 애매한 공간들 있잖아요. 이런 거 다 채워야 돼. 여기 철판 대기로 똑같이 이렇게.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됐어. 됐어. 제철소 같은 느낌인데 포항 포스코는 아니고요. 가상의 공장이에요. 가상의 공장. 아, 여기도 그렇게 만들자. 어디 갔어? 여기도 이렇게 하고 굴뚝으로 만듭시다. 아, 또 잘못 지었다. 이게 아니네. 컨트롤 키가 왜 저게 안 들어가지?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게 뭔가 좀 희한하게 생긴 굴뚝이네. 질 켜주고 씹어주고 반쪽짜리. 멋있어, 멋있어. 멋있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래, 이제 롤코 하나 더 만들게요. 2만 달러 생겼네. 2만 달러. 다음 롤코는 자, 너네들이 선택할 수 있게 골라줄게. 하이퍼, 그러니까 좀 큰 거는 마지막에 임팩트 있게 주려고 하는데, 기가코스터 아까 개발됐잖아요. 이거 내가 극한 만들어줄게. 엄청 크게 지었어. 어? multi dimension 지을까? multi dimension 롤러코스터 개발됐습니다. 방금. multi dimension 롤러코스터 아주 좋은 롤러코스터. 플로어 기수도 괜찮고. 아, 지금 목이 안 좋아서 물을 내가 너무 많이 짓고 있어서, 아니, 물을 짓고 있는데 물을 지금 너무 많이 마시고 있어서 오늘 방송 시작하고 한 3리터 마신 것 같은데? 3리터 넘어. 왜냐면 1리터 넘게 들어가는 병을 지금 3병 넘게 마셨어. 핫라인 개발 안 됐어요. 실시간 업로드하면은 편집 안 하고 통으로 업로드 돼요. 그러니까 5시간인가 6시간인가? 그게 그냥 통째로 올라가요, 바로. 그 조회수도 이어서 올라가던데, 그냥? 갱신되던데? 이거는 어디다 지을까? 물 먹는 모습 보여달라니. 이건 좀 구석탱이 짓고 싶은데? 그러니까 완전 구석 말고 여기서 좀 떨어지는데. 아, 이런데? 여기 광장 뒤에? 여기다 짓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인라인 트위스트. 아, 이게 아니다. 인라인 트위스트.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 테스트하기 전에 이거 multi dimension 좌석 그거 바꿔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좀 굉장히 노가다예요. 근데 그냥 한번 돌려봅시다. 돌리고 수치 안 이상하면은 그냥 하자. 수치 안 이상하면 그냥 쓰자. 검색 건데 이걸로. 열차 요거예요. 요거. 첫 번째 열차 요거. 예. 아, 이거 이렇게 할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여기를 물로 하는 거야. 물 속으로 들어가, 용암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 마치 용암 속으로 들어가요, 물처럼. 엄청나게 무섭겠죠, 이렇게 지으면? 됐어. 수치 이제 곧 나오겠죠, 아마? 저게 지금 그 의자 각 바꾸는 세팅을 내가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수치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나오면 그거 수정해주면 돼요. 근데 이상하게 안 나오면은 수정 안 하려고. 왜냐면 그거 세팅하는 게 되게 노가다예요, 사실. 이렇게 해서 너무 짧나, 대기줄? 괜찮겠지?
봅시다, 수치. 수치 788 나왔어. 788. 그럼 우리 7번째 롤러코스터 완성했습니다. 7번째 롤러코스터. 그리고 이거는 4달러 받고, 사진은 6.6달러. 우리 돈이 넘쳐나니까 이제 엄청나게 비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니까 이게 원래 실제로는 회전 각도를 바꿔줘야지 제대로 나올 텐데 이상하게 롤코타에서 회전 각도 저거 안 건드려도 별로 이렇게 지장이 없더라고요. 자리 만들어서 이어줍시다. 아예 밑으로 갈 수가 없네. 왜 아무도 안 타? 인기 대폭발이겠구만. 내 생각에 여기 되게 좀 꽉 차요. 처음에는 되게 좀 부족해. 여기 처음에는 꽉 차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푸드센터 같은 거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유인하는 거죠. 일단은 병원이 있어야 돼. 출구에 병원이 있어야 돼. 병원. 그 다음 입구에는 ATM기가 있어야 돼. 돈이 없는 놈들은 돈 빌려서 타야죠. 대출을 해서 타야겠죠. 돈 너무 넘쳐난다. 1000명이야, 1000명. 지옥풍경공원에 1000명이 왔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오죠. 사람들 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봤을 적에 1인칭으로 생각해봐. 우리나라 최고의 커스텀 디자인 놀이기구상 받았습니다. 최고의 커스텀 디자인 놀이기구상. 내가 잘했다는 거지. 잘 만들었다는 거지. 인증을 받았습니다. 잘 만들었다고. 여기는 폭포를 만들자. 이렇게 해서 우리 돈이 너무 넘쳐나기 때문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든다는 인공 폭포를 만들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나무 없애고 여기다가 폭포. 잠깐, 폭포가 없나 설마? 설마. 폭포가 없다. 이럴 수가. <laughs> 설마 폭포가 없어.
분수만 있네? 근데 저 debug mode에서 불러올 수 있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그것도 치트잖아요? 그래서 좀 그래. 너네들이 허락해준다면 쓸게. 너네들이 허락해준다면 쓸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누가 go go라고 했어요. 허락해줬죠? 누가 허락해줬으니까 쓰겠습니다. 꾸미기 용도니까. 이건 돈 치트가 아니고 꾸미기 용도니까 저장을 한 다음에 모래상자 모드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여기에 오직 선택창이 생겨. 여기 가서 풍경에 가서 보급에 가서 벽에 가서 워터를 찾아. 워터. 그 워터 반칸짜리 어디 있지? 어딨지? 그 워터가 아니고 이름이 뭐, 아, 있다, 있다. 어쩌고저쩌고 워터야. 찾았다. 됐어. 그 다음에 물상자 모드 꺼 이제. 그러면은 워터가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반칸짜리이기 때문에 약간 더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걸로, 그러면 이걸로 이제 분수를 이제 하나하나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용암 분수를 만듭시다. 이렇게. 이렇게 용암 분수. 어디 안 보여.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오줌 폭포 아니에요. 무슨 오줌 폭포야. 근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분수가 커졌다. 이게 거대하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그 다음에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게 여기다가 길을 만들어서 이렇게.
뭐 이상하네. 이게 아닌데? 이렇게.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기 줄 꽉 찼잖아, 꽉 찼잖아. 아, 뭔가 이상했더니 어색하다 했더니 음악이 없었어. 음악을 칩시다. 음악을 이거 말고 테크노 스타일 하자. 테크노 스타일. 테크노 스타일. 그다음에 여기 인공 폭포처럼 보이기 위해서 여기를 검은색으로 이렇게. 또 물이 나오는 약간 그런 연출이 있어야 돼. 여기도 이렇게. 뒤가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 다음에 의자, 쇠 의자 깔아주고 쇠 쓰레기통 깔아주고. 아, 잠깐만, 입구 스타일 잠깐만. 여기 아직 안 꾸몄어요. 여기도 엄청 꾸밀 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꾸미자고. 철판 깔아주고, 여기 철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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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판. 그다음 이거 철책. 이렇게. 우리 돈 너무 남아돌아. 이거 이름 정합시다. 이름 뭐라고 할까요? 이거 이름 생각해봐 빨리. 이름을 생각해봅시다. 나 검은색으로 해야지. 뒤틀링 뭐? 뒤틀링 코스코가 뭐야? 부대찌개 뭐야 왜? 초골 용광로 썼어요 아까. 아까 써먹었어 우리. 저쪽에 있어 초골 용광로. 방어구 받아. <clears throat> 여긴 약간 유리테마 써볼까? 내가 평소에 원래 유리테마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유리테마 기본적으로 있는 테마인데도 내가 한 번도 안 썼어.
뭔 핑크 해무탕이야. 해골 좀 써볼까? 해골? 아이고 왜 사라져 이거. 해골을 좀 써볼까? 화장터? 근데 뭔가 약간 그런 느낌 난다. 뭔가 초대형 화장장 같아. 초대형 화장장. 그래서 살짝, 살짝 공포 테마를 섞어봅시다. 철판이랑 이거랑 같이 섞는 거야. 혀다리 감자탕? <laughs> 뭐, 왜 자꾸 음식점이 나오는 거야? 네, 뼈다귀 감자탕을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감자탕. 뼈다귀 감자탕. 역시 근본 없는 디자인. 구멍 뚫는 거랑 구멍 뚫는 거랑 철판 깔아주고 대충. 아, 야, 겹치네. 여기도. 여기도. 유리벽으로 해서 이렇게 꼭대기는 아, 이런 지저분한 걸 좀 많이 설치해줘야 돼. 지저분하게. 여기도 비가 오는 거. 비가 오니까 또 돈이 엄청나게 쌓이겠다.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비 오니까 색깔이 뭔가 묘하게 특이해졌다. <clears throat> 8개 맞나 거기 지금? 잠깐만 세어보자. 우든 1, 2, 1, 2, 3, 4. 비 오니까 갑자기 왜 프레임이 이렇게 떨어지지? 뭐야 이거 왜 이래. 5 5 뭐야? 잠깐만, 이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지냐 갑자기? 괜찮았다. 다시 괜찮았어. 뭐였지 방금? 비 오니까 떨어진 게 아닌데? <clears throat> 여기는 범퍼카를 지읍시다. 왠지 범퍼카를 짓고 싶어 갑자기. 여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2층 범퍼카를 짓고 싶지만 지금은 뭔가 지금 공원이 너무 비어있는 듯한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짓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 짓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입구는 없애주고요. 투명으로 바꿔주고, 투명으로. 그 다음 색깔 깔맞춤 해야지. 깔맞춤. 깔맞춤. <clears throat> 오, 멋있다. 뭔가 거대한 센터 같아. 깔맞춤 해주고, 그 다음에 입구는 아까 그 공장 스타일로 갑시다. 겹치기 해주고요. 두 배하고 안에 대충 채워주고, 그리고 이렇게 메꿔주고, 치고, 그 다음에 한 칸, 두 칸 띄워서 또 메꿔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겹치기 다시 꺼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아니네. 하나, 둘, 은색. 이렇게, 이렇게. 뭔가 되게 독특한 건물이 됐죠? 굉장히 빠르게 만들 수 있어, 저 스타일. 요 밑에 라인, 그 주황색 라인 넣어주고, 겹치기 다시 켜주고. 왜냐면 여기 입구가 지금 겹쳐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높이가 안 들어가요, 지금. 아, 씻거지. 그리고 좋았어. 그다음 여기는 또 철판을 깔아서 철판. 철판. 아, 여기 출구 있었죠? 출구. 저 출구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냅둡시다. 그냥 이렇게 또 냅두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아이고, 여기다가 하나 띄우고, 그 다음 여기는 한 칸 내리고, 여기는 두 칸 띄우고, 여기는 올리고, 여기는 하나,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한 칸 띄운 데 있죠, 공중에. 여기 사이에는 기어 넣을 거야. 기어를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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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그 다음에 이게 불 넣읍시다. 불. 불. 꼭대기도 불 넣자. 불. 그 다음에 똑같은 스타일로 여기도 똑같은 스타일로 갑시다. 여기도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넣고, 요거 하나 넣고, 여기 요거 넣고, 기어 하나 넣고, 여기 기어 넣고, 여기, 그 다음에 불 넣고, 여기 꼭대기 불 넣고, 됐어. 그리고 의자 좀 깔고, 됐어. <clears throat> 와, 우리 24,000달러 있어요. 24,000달러. 엄청나죠, 돈? 뭔가 지금 점점 점점 벌어지고 있어. 거대해지고 있어. 이런 건물을 좀 더 만들어야 되는데. 로고를 하나 더 주십시다. 큰 거 말고 작은 걸로. 아직은 큰 거 지을 때가 아니고. 큰 거는 마지막에 지을 거예요.